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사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래아는 나와야 한다, 아래아는 나와야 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류영모는 오늘의 한글 맞춤법을 모르는 옛날 사람입니다. 스스로도 나는 공부를 안 해서 한글 맞춤법을 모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나 훈민정음에 대한 관심이 많아 훈민정음의 역학적 연구, 훈민정음의 구조적 원리 등 저서를 낸 바 있는 국어학자 이종호와 함께 훈민정음을 연구한 바 있습니다. 경성제대 국문학과 출신인 이종호는 나라를 다시 찾아 우리말 우리글을 쓰게 되었으나 한글 구조에 대한 연구가 전혀 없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였습니다. 이종호가 이화여대 교수로 있을 때 류영모를 집으로 찾아 훈민정음 제자의 강의를 개인적으로 청하였습니다. 류영모는 그 청을 받아들여 집에서 이종호 한 사람에게만 강의를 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종호 그분과 함께 훈민정음 제자의를 같이 읽었지요. 모두가 한자는 뜻글자이지만 한글은 소리글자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류영모는 한글도 한자와 다름없는 뜻글자의 구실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세종임금이 한글을 지을 때 자연의 원리에 입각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모음자음이 그 나름대로의 뜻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글의 자음은 입의 모양을 본떠 만들고 음의 강도에 따라 삼 단계화 하였습니다. 한글의 모음은 아, 어, 이를 으뜸으로 하여 만들었습니다. 류영모는 한글 모음의 으뜸 모음인 아를 안 쓰게 된 것은 잘못이라고 하였습니다. 한글학자 한힘샘 주시경이 열아홉 살 배재학당에 입학하던 해에 아래아의 모음이 합음임을 알아내고서 사용의 불편함을 주장하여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아래아 음은 아오로 읽습니다. 본디는 원음으로 아기가 웅아리할 때 처음 내는 소리입니다. 벙어리가 분화되지 못한 소리를 내는 것도 아래아 음입니다. 원음이 수직으로 내려 사람인 이가 되고 원음이 수평으로 건너가 땅인 의가 되었습니다. 원음이 사람 뒤에가 아가 되고 원음 아래아가 사람 앞에와 어가 됩니다. 아래아가 땅인 의 위에 가서 오가 되고 의 아래와 우가 됩니다.
아는 길게 발음하고 아래아는 짧게 발음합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아라를 쓰고 가온이라 읽었습니다. 아래아를 없애면 한글의 철학적인 뜻이 줄어지므로 류영모는 다시 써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시경 선생은 왜 하와 하가 둘이냐 하고 하자를 버렸지만 훈민정음은 이치에 꼭 맞게 된 글자인데 처음부터 그렇게 한 데는 까닭이 있다. 주시경 선생은 공이 많지만 이것은 잘못한 것이다. 아래아자는 꼭 다시 나와야 한다. 꼭 나올 것이다. 모든 것이 하늘을 으뜸하고 비롯하고 돌아가는 원만으로 법바다 권점으로 아래아를 찍는다. 먼저 하늘을 이응으로 정하지 아니하였느냐는 물음이 나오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것은 우리 글의 독특성이다. 하늘에 대하여 아들된 우리의 발전 대원만을 그려 지시하는 데 쓸 필요로 자음에 쓰인 것이다. 하늘을 둥글게 그려 보이는데도 아주 크게 그릴 수는 없다. 하늘은 처음이라는 뜻을 보이는데 차라리 점으로 하고 원만의 뜻을 권점이라는 데에 둔 것이다. 권점은 우리의 것이요, 배시점은 한자의 것이요, 풀삭형의 요드는 히브리 것임도 재미있다. 자음의 이응은 공의를 표시하는 것이라는 학설을 취하지 않는다. 우리는 후음, 이응, 아래 이응, 히읗, 삼층단은 분명 또 필요한 것이다. 은은 우리 눈앞에 벌어진 평지, 공세상을 보이며 의음을 낼 때는 조금 틈만 벌린 입의 꼴 그대로 된 것이다. 이는 치근층으로 꼴은 사람이 꼿꼿이 선 꼴을 법받았는 이는 인칭, 물칭, 명형격을 보이는 소리로 세계적이다. 한어로 이, 일어로 인, 영어에는 이를 보면 아이하고 나라한다. 류영모는 재야 한글학자 서상덕의 우리말과 우리 글에 대한 관심과 연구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류영모는 서상덕을 서울 와이엠씨에서 만났으며 그가 구기동 류영모의 집으로 찾아오면 한글에 대한 얘기를 나누었습니다. 서상덕이 오랫동안 해온 한글 연구에 대해서는 출판을 하라고 비용을 대주었습니다. 그런데 서상덕은 상권 국문철자법을 출판한 뒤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하여 하권 국문문법은 출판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국문철자법 상권 서문에 류영모에 대하여 이렇게 언급하였습니다.
천우 신조하시와 이번에 자문 밖에 계신 유언께서 땅을 팔아 출판비를 만들어 주셔서 다행히 이 국문철자법의 책자를 내놓게 되오니 여러 동포들과 함께 기뻐하며 열 번 절하고 지성으로 유언께 감사합니다. 국문철자법에 실린 것을 소개하면 이러합니다. 역음으로 된 말과 용법, 모음과 모음이 합한 중모음이 다시 모음과 화합할 때에는 자연 역리로 전도음이 이루어지는 것이니 곧 도야지가 돼지로 되는 애와 같은 것이다. 야는 이 아의 화음인데 역으로 보면 아이가 애로 되는 것이다. 물이 괴소 넘는다. 괴는 괴아의 역음, 소가 뇌소 풀을 먹고 뇌는 뇌아의 역음, 이리 돼서 좋다. 되는 되아의 역음, 사람은 첫눈에 잘 배야지. 배는 배아의 역음, 고사리가 쇠소 못 먹겠네. 쇠는 쇠아의 역음, 그를 많이 외소 두 개, 외는 외아의 역음, 털도 끓는 물에 퇴야 잘 씻기오. 퇴는 퇴타의 역음, 남의 돌을 자꾸 채서 쓰면 어떡하나. 채는 채아의 역음. 얼본 여러분, 우리말 연구는 쉬지 말고 이어서 해야 합니다. 우리말의 모음과 자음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고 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말 사용법을 모르고 쓰면 뜻이 잘못 전달되는 낭패를 당하게 됩니다. 아래아자는 여러모로 그 쓰임의 유용함을 알았으니 다시 찾아 바르게 썼으면 합니다. 잘못된 것은 고치면 되고 바르지 못한 것은 바르게 하면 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